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식물을 놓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는 이 두 식물들이 같은 과, 그러니까 한 사촌쯤 되는 그런 아이들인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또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요 아이 이름은 덕구리난이고요. 요 아이 이름은 알부카라는 아이입니다. 비슷하게는 생겼어요. 같은 알뿌리에 위에 잎이 이렇게 하늘하늘하고 하게 나오는 같은 비슷하게 생긴 그런 식물들입니다. 하지만 두 아이는 고향도 다르고 또 번식하는 방법도 다른 엄연히 다른 개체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두 아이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이 덕구리난, 발음이 좀 그래요. 덕구리난입니다. 또 도꾸리난이라고 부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근데 그 도꾸리라는 이름은 이제 일본 발음에서 유래가 된 도꾸리난이라는 이름이 또 있습니다. 고향은 멕시코 동부 쪽이 고향이라고 합니다. 잎이 이렇게 난 이파리처럼 이렇게 생겼죠. 그렇지만 난 잎을 가진 다육식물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요 알뿌리에 이제 물을 많이 저장하고 있으니까 물은 당연히 많이 주시면은 안 되겠고요. 그리고 꽃이 피기는 하는데 꽃을 피우려면은 어릴 때부터 한 10년은 있어야지만 꽃을 볼 수가 있다고 하고요. 또 요 자생지에서는 키가 한 10m까지씩 그렇게 크는 대형 식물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 가정에서야 그렇게까지 크게 키울 수는 없는 노릇이고, 또 더군다나 요 덕구리난이 성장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는 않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수형을 오랫동안 관상하실 수가 있는 그런 아주 <laughs> 수형이 예쁜 그런 식물입니다. 요 알뿌리가 이제 자꾸 성장을 하면서 밑에는 이렇게 둥근 모습으로 지금 되어 있지만 성장을 하면서 그 일본 사람들이 말하는 그 도꾸리, 그게 목이 긴 병 있죠. 그 호리병 같은 그런 병처럼 밑에는 둥글고 위에는 이렇게 가늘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그렇게 성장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이름을 도꾸리, 그 호리병을 도꾸리라고 하잖아요. 일본 사람들은 술, 한 도꾸리, 두 도꾸리 이렇게 하듯이 그 목이 긴 병을 이제 도꾸리라고 해서 일본 사람들은 도꾸리난이라고 그렇게 부른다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덕구리난 이렇게 부르면 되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길게 자라면서 호리병처럼 되면은 이 밑에 알뿌리도 굉장히 두껍고 커지겠죠. 그러면은 그 모양이 흡사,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알뿌리의 껍질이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많이 커지면 그게 코끼리 발을 닮았다고 해요. 그래서 코끼리 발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다는 그런 식물입니다. 빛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직광을 보여줘도 되기는 된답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거는 잘 아시죠? 직광에 내놓을 때는 봄에서부터 서서히 이제 빛에 적응을 해가면서 그렇게 서서히 직광으로 내놓으셔야지, 뭐 한 4월쯤 돼가지고 갑자기 직광에 내놓으시면은 잎이 다 말라버리고 타버리게 되겠죠. 물은 이제 요 표면이 마르고 조금 있다가, 그러니까는 뭐 한 손가락 한 반마디쯤, 요렇게 한 마디쯤 요만큼 물이 말랐을 때 물을 흠뻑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이제 봄에서부터 가을까지는 그렇게 물을 주시지만 겨울철 실내에서는 이제 물 주시기를 이제 더, 그러니까 물이 한 이 화분의 반 이상 말랐을 때 나무젓가락을 넣어 보셔서 나무젓가락에 반 이상 흙이 말랐을 때 그때 이제 물을 흠뻑 주시면 되겠고요. 이 알 뿌리에 물을 많이 저장하고 있는 식물들은 과습을 하면 이 뿌리가 썩어서 그냥 저 세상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병충해도 있다고 합니다. 겨울철에 그 실내에서 통풍이 잘 안 되면은 당연히 병충해가 생기는 겁니다. 이 아이도 그 응애나 깍지벌레 그런 이제 병충해가 생기기 쉽다고 하고요. 잎에다가 한, 요거는 뭐 매일 분무해 주실 필요는 없고요. 저는 그냥 한 5일에서 한 일주일 사이, 그 사이에 분무를 좀 한 번씩 해주고 있습니다. 추위에는 굉장히 약한 식물이네요. 그러니까는 한 10도, 최저 기온이 한 10도까지는 그걸 맞춰서 베란다에서 기르실 때도 10도 이하로 떨어지게 될 것 같으면 실내로 들여놓으시고요. 뭐 직광도 쏘여줘도 괜찮을 만큼 빛을 좋아하는 아이니까 창가 밝은 쪽에서 기르시면은, 그렇게 되시면 아주 이렇게 멋진 수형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공간이 좀 적은 저희 집에서는 이 수형이 아름답기는 하지만 이게 공간 차지를 많이 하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식탁에다가 놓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하고 뭐 옆에 옆에는 못 놓겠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번식 방법이, 꽃 피기는 그렇게 어려우니까 정말 이 꽃으로 꽃 피면 그 열매가 달리고 그 열매에서 그 씨앗을 채취를 해서 씨앗으로 번식하는 방법이 있대는데, 그 꽃 피기가 그렇게 어려우니 언제 그 씨앗을 받아서 저희가 그 번식을 시도를 해보겠어요. 정말 씨앗 번식은 좀 저희가 어려운 것 같고요. 요게 많이 자라면 요 옆에서 이 구근이, 이 구근 옆에서도 이렇게 또 따로 새로운 구근이 하나 또 생성돼서 올라오기도 한답니다. 이제 그러면은 이제 그걸로 번식을 이제 시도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아이는 번식하기가 좀 어려운 듯 합니다. 이거를 무슨 뭐 가지치기를 해주겠어요? 뭐 어떻게 하겠어요? 천상이 구근에서 하나 뿌리가 새 뿌리가 나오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겠죠. 씨앗 번식은 더 어려운 거고요. 뭐 또 씨앗을 하나 사다가 또 해주시면은 모르겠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요건 이제 덕구리난이었고요. 그리고 다음에는 여기 알부카라는 아이. 요 알부카라는 아이는 아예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알뿌리가 이렇게 미리 이렇게 분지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옆으로 이렇게 두 개를 심느라고 이렇게 옆으로 심었는데요. 이렇게 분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요 뿌리로, 요 알뿌리 떼서 봄에 이렇게 따로 심어주시면 요거는 차라리 번식이 좀 쉬운 아이네요. 그래서 요 알부카는 이제, 요 아이는 고향이 아프리카로 되어 있네요. 고향이 아프리카로 되어 있는 아이고, 요 아이도 다육식물과입니다. 이 알뿌리가 있으니까 여기에 물을 많이 저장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물을 좋아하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다육식물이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 다육식물보다는 조금만 더 물을 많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꽃이 피는데 백합향이 좀 난다고 해요. 또 어떤 분은 뭐 바닐라 향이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헤즐넛 향이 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어쨌든 이게 백합과 식물입니다. 이렇게 구근으로 형성되어 있는 애들이 백합과 식물이죠. 또 요 알부카는 요 덕구리난하고 다르게 직사광선을 얘는 피해 주셔야 합니다. 요 아이는 직사광선이 안 되고, 그러니까 반양지, 그러니까 밝은 그늘에서 그렇게 키우시면은 상당히 아주 예쁘죠. 요 아이는 잎이 부추 잎을 닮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는 그렇게 반양지에서 기르시면 되겠고요. 꽃이 봄에 노란색으로 그렇게 예쁘게 꽃이 핀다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아침에 꽃몽오리를 열었다가 저녁 때 되면은 꽃잎을 이렇게 또 아무린다고 해요. 그런 식물들이 참 많으네요. 자, 아시다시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요 이제 구근을 요걸 떼서 이렇게 심어주시면은 이제 요거는 그러니까 번식이 참 잘 되는 식물이네요. 구근이 많이 이렇게 분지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구근 번식으로, 그러니까 번식은 참 잘 되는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겉흙이 마르면 물을 좀 주시면 돼요. 요 아이도 이제 물을 좋아한다고는 하지만 너무 많이 주시면 요 알뿌리 있는 아이들은 이제 요 알뿌리 속에다가 물을 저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물을 너무 많이 줘버리시면은 이제 알뿌리가 다 썩어서 좀 그냥 금방 또 망가지게 되겠죠. 그 꽃은 좀 오랫동안 피는 것 같아요. 뭐 이웃님들 그 블로그에 보면은 한 2달 넘게 꽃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러니까 이게 다육식물이라고는 해도 어쨌든 다육식물보다는 물을 조금 많이 주셔야 합니다. 물을 좋아하니까. 그리고 직광은 안 되고 반양지에서 기르시고요.
덕구리난은 봄부터 직광에 서서히 적응시키시면 직광에서도 살 수 있는 아이고, 그러니까는 두 아이가 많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번식 방법도 요 아이는 씨앗으로 번식을 주로 많이 하는 아이고, 요 아이는 알뿌리로 번식을 많이 하는 아이고, 그러니까 요 알부카와 덕구리난 많이 닮은 듯 하면서도 다른 그런 아이들 오늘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느 아이가 더 예쁜가요? 요 알부카가 더 예쁜가요? 덕구리난이 더 예쁜가요? <laughs> 자, 어쨌든 뭐 비슷하게 생겼어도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비교하는 영상을 좀 올려봤습니다. 알부카도 여러분들 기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꽃을 내년 봄에 꽃이 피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